부자님, 혹시 지금 냉장고나 에어컨, 세탁기나 텔레비전 사실 계획 있으신가요? 그렇다면 오늘 영상은 정말 운이 좋으신 거예요. 만약 이 영상을 보지 않고 그냥 가전제품을 사셨다면 최소 30만 원이 넘는 돈을 그냥 길바닥에 버리실 뻔했어요. 꼭 확인하세요. 지난번 소개드린 가전제품 구매 금액 지원금 사업이 드디어 시작됐어요. 정부가 주는 돈만 알고 계셨다면 반만 아신 거예요. 이번 정부 지원금에 맞춰 삼성, LG에서도 현재 추가 혜택까지 받는 더블 할인을 진행 중이에요. 이번 건강부자 영상 꼭 보시고 나라가 주는 돈, 기업이 주는 돈, 남들보다 두 배로 챙겨가는 현명한 부자님이 되세요. 여기서 끝이면 부자고가 아니죠. 신청 방법과 준비 서류까지 항상 관련 기관 정보를 확인하고 믿을 수 있는 정보만 알려드리는 진짜 건강정보. 부자고에서 한 번에 싹 다 알려드려요. 매주 수요일 저녁 7시 부자고 건강부자에서 함께 시작하세요. 좋아요 누르시고 댓글에 부자고 유튜브라고 적어주시면 전체 영상을 보내드릴게요. 이제 건강 진짜 제대로 챙기세요.